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각자의 자리에서 너무나도 애쓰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 수고와 또 애씀을 아시고 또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서 또 교제를 통하여서 여러 가지 모습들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최근에 그 오징어 게임이라는 넷플릭스 드라마가 굉장한 인기를 끌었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원래 이 오징어 게임의 각본이 2009년에 처음 나왔는데 그 당시 정서랑은 잘 맞지 않는다고 해서 묻혀 있다가 12년 만에 빛을 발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것을 생각할 때는 혹여나 나의 인생이 지금은 당장 내 뜻대로 풀리는 것과 같지 않은 그러한 청년들이 계시다면요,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묵직하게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빛들을 하나님의 때에 주변에 흘러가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12년 걸리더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 사진 하나를 보여주시면요. 제가 그 오징어 게임을 잘 모를 때 인터넷에 떠돌던 <laughs> 사진인데 중간에 제가 좋아하는 이제 멍 때리는 춘목 그 사진을 제가 올려놨는데 예전에 처음에 이 사진으로 이제 오징어 게임을 접했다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이 이제 못생긴 사람을 놀리는 게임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사진 좀 내려주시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내용은 그렇지 않죠. 오징어 게임 줄거리가 어떻습니까? 보신 분 계시나요? 혹시 8편 다 봤다. 네, 다 보신 분 중에 한 분을 모시고 줄거리를 나누면 좋겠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삶에서 참 지치고 지친 456명의 사람들이 너무나도 비인간적인 게임에 참여하는 그러한 드라마입니다. 총 6라운드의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을 통과하고 또 6라운드까지 살아남게 되면은 이렇게 최종 1인이 이 456억을 다 받게 되는 그러한 게임이죠. 그런데 게임은 아주 치열한 경쟁을 유발하는 게임이고 중간중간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남을 죽여야 내가 살고 남을 죽여야 내가 돈을 갖게 되는 그러한 원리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중간중간에 따뜻한 장면들도 있기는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적자 생존의 약한 시대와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한 그러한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징어 게임이 가지고 있는 죄악된 태도와 그런데 그것과 반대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성도의 태도를 우리가 비교하면서 청년 성도된 우리는 이 각박한 시대에 그럼에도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청년 성도된 우리는 이 각박한 시대에 그럼에도 어떻게 몸부림쳐야 하는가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주 이야기하지만 인생의 모든 것에는 사실 양면이 있습니다. 명암이 있는데요. 좋은 측면이 있고 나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경쟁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도 부정적인 측면들이 있지만 순기능적인 측면들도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경쟁을 통하여서 우리의 어떤 좀 게을러진 우리의 삶 가운데 긴장을 주기도 하고 또 잠재력이 숨겨져 있었는데 그것이 경쟁을 통해서만 이제 이렇게 실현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경쟁에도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100m 달리기를 생각을 해보면은 2000년대 들어와서는 이제 자메이카 선수들이 이렇게 두각을 드러내고 그 2009년에 우사인 볼트가 그 9.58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으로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그것이 아직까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100m 기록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100m를 할 때 8명이 함께 뛰는 이 경쟁 시스템의 그 발전의 원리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만약에 우사인 볼트가 혼자 뛰었으면은 이 9.58이라는 기록이 안 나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8명이 함께 뛰고 서로 경쟁하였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기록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경쟁에도 좋은 측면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어제 리더십 캠프 때도 다음 공동체에서는 비슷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데 사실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에도 양면이 있어요. 좋은 측면도 있고 안 좋은 측면도 있습니다. 좋은 측면은 무엇이라고 어제 나눴었냐면은 인생의 짐을 통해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첫 번째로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인생의 짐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인생의 짐을 통해서 나의 근육이 강하여진다. 짐을 지다 보면은 1년 지나고 돌아보니까 막 근육이 생겨 있는 거예요. 어떤 정서적으로 혹은 영적으로 근육이 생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막 3년, 5년 지나 보니까 이 짐을 지다 보니까 생겨난 근육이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짐이 우리들을 이제 압사시킬 때 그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네. 적당한 짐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어떠한 작용을 하지만 우리를 압사시키는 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질 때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경쟁도 마찬가지죠. 적당히 경쟁하면 좋은데 경쟁을 통해 인간의 긍정적으로 함께 살아나는 그런 어떤 은혜보다 이 순기능보다 경쟁이 성도된 우리들을 압사시킬 때 이 경쟁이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징어 게임의 그 가치관은 무엇이에요? 경쟁을 통해서 다 죽여버리겠다 이거예요. 네. 경쟁을 통해서 내가 다 짓밟아야, 다른 사람을 짓밟아야 내가 살고 다른 사람들을 짓밟아야 내가 배부르다라는 원리입니다. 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어떤 원리일 것이고요. 인간의 죄성이 낳은 경쟁의 폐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다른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는 청년 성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그래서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서두에 이렇게 초두에 설명을 드리고 소개를 드렸는데, 청년 성도된 우리는 오징어 게임 대신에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달란트 게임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달란트 비유에 나타난 이 삶의 여러 가지 원리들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청년 성도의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줄거리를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그 한 재력가가 이제 외국에 가게 됩니다. 근데 자신의 그 종들을 이렇게 불러서 소유를 이제 맡깁니다. 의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종들이 3명 있습니다. 3명에게 한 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고 또 한 명에게는 몇 달란트를 맡기나요? 두 달란트를 맡기고 나머지 한 명에게는 5달란트를 맡깁니다. 달란트가 어느 정도의 가치를 하는가요? 아시는 분 계시나요? 달란트의 어떤 가치를 생각할 때 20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달란트가 얼마 정도지라고 생각할 때 나중에는 또 잊어버리실 텐데 20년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 노동자가 또 일한 우리 직장을 가지고 있을 때 20년 동안 일했을 때 벌 수 있는 어떤 그 가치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하루에 우리가 만약에 한 10만 원 정도 번다고 생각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빡 해보니까 한 7억 정도. <laughs> 네. 이게 달란트의 가치가 매겨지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주인이 이렇게 떠나면서 종들에게 이렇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맡겼는데 얼마 정도 되나요? 7억, 그리고 14억, 35억 정도 그 가치를 맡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세 명의 상황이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다 다른 결과를 가지고 이 주인을 만나게 되는데, 먼저 5달란트를 받은 종은 이 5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또 다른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총 얼마이죠? 10달란트를 가지고 주인을 만났습니다. 주인에게 10달란트를 보여주니까 주인이 엄청 칭찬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에게 더 큰 일을 맡기겠다라고 칭찬합니다. 2달란트 받은 사람도 2달란트 받았는데 그 5달란트보다는 조금 적지만 2달란트 받은 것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주인이 다시 돌아왔을 때에 2달란트를 또 남겨줘요. 그래서 주인과 만났을 때 4달란트를 보여주면서 정산을 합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또 이야기해요. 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에게도 더 큰 일을 맡겨야 하겠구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어요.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맥락에서는 그 5달란트 남기고 2달란트 남긴 사람의 맥락에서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얼마를 남겨야지 정상일까요? 한 달란트를 열심히 노력해서 남겨서 총 2달란트를 가지고 주인을 만나야지 그것이 완성이 될 텐데 반전이 있어요. 2달란트가 아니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한 달란트를 잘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가 한 달란트만 가지고 주인을 만났습니다. 그 말씀이 24절과 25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두 절을 한 번 더 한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읽겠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24절과 25절의 말씀을 쉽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이 종의 태도를 보면은 주인님 저는 5달란트도 아니고 2달란트도 아니고 한 달란트만 주시고 장난하십니까? 걱정이 돼가지고 땅에 묻어놨다가 주인님 오셨을 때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뭐 그대로 드리니까 문제 없으시죠? 라는 식의 이제 대답을 하는 거예요. 태도가 어떻습니까? 좀 불손하죠. 이후에 말씀을 보면은 아니나 다를까 주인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 한 달란트를 그대로 가져온 이 종을 집 밖으로 쫓아냅니다. 그리고 별명을 지어주는데 무엇이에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별명을 붙여줍니다. 그런데 이 달란트 비유를 볼 때 오징어 게임과 반대되는 가치가 무엇인가요? 발견하셨나요? 오징어 게임은 유한한 자본을 가지고 경쟁해서 남을 짓밟고 소위 유한한 자본 안에서 땅 따먹기를 하는 식으로 싸워야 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원리는 반대예요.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원리는 남의 것을 뺏어서 내 것을 채우는 그러한 삶이 아닌 재생산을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치 이와 같아요. 한 마을에 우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A라는 그 우물은 주인이 있어요. 그 우물에 A라는 주인이 있습니다. 한 우물이 있고, 근데 B라는 사람이 갑자기 이 A라는 우물이 되게 좋아 보이니까 욕심이 생겨서 이 마을에서 자기도 막 우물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B라는 사람은 체격과 힘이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B라는 사람이 같은 마을에서 우물을 얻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무엇일까요? B라는 우물을 갖고 싶은 이 사람이, 힘 좋은 사람이 우물을 가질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그 A의 우물을 빼앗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렇죠. 힘을 가지고 A의 우물을 빼앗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자기가 가진 힘을 가지고 그 A의 우물을 빼앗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가진 힘을 가지고 그 마을에 또 다른 우물을 파는 거예요. 그것이 이 B라는 사람이 우물을 가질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둘 중에 뭐가 더 성경적일까요? 두 번째 방법이 더 성경적이죠. 그래서 그 기사를 보니까 실제로 대구에서는 그 대구시 안에 막 11곳의 우물을 파서 동네 주민들에게 이제 좋은 물을 막 제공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 우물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우물을 가지고 서로 막 싸우고 경쟁하고 그것을 뺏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고 재생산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5달란트 가진 사람이 5달란트를 남기는 그 과정에서 그 더 적게 가진 사람들의 어떤 그 달란트를 뺏어서 5달란트를 완성했습니까? 아니죠. 재생산을 이루어냈어요. 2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2달란트를 남겼을 때에도 1달란트 가진 사람 것을 빼앗아서 2달란트를 남겼습니까? 그렇지 않죠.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가진 것을 가지고 재생산을 하였습니다. 착취하지 않았어요. 재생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세상은 땅 따먹기 하듯이 유한한 것을 가지고 누가 더 먼저 뺏는가를 경쟁하듯이 살아가지만 청년 성도된 우리들의 가치는 무엇이에요? 이 땅에서 착취하고 혹은 남의 것을 빼앗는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재생산하는 삶을 살아가자. 이것을 붙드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블루오션은 어디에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블루오션은 어디에나 있는데 문제는 레드오션에만 모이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습성이 문제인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교회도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성도들이 줄어가는 이 어려운 한국 교회 시대 가운데 소위 목사님들 사이에서는 교회 개척이 어렵다라는 어떤 이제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성도들이 사라지는 이 시대 속에서 교회 개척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반대의 시선으로 보면은 교회 개척이 더 쉬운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개척하는 것이 더 쉬운 것입니다. 다시금 유한한 자본에서 남의 것을 빼앗는 그러한 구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유한한 자본임에도 불구하고 무한하게 재생산을 이루는 그런 삶을 소망하고 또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청년 성도된 우리들의 삶이고 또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원리를 적용을 해보면은 마태복음 25장이 이렇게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5달란트를 가지고 5달란트를 남겨서 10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 10달란트를 가지고 또 10달란트를 남깁니다. 이해되십니까? 재생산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안 끝날 거예요. 그래서 20달란트를 또 갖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20달란트를 가지고 또 시간이 지나니까 그 다음에는 40달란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80달란트, 160달란트 늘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딱 끊어서 거의 우리가 거기까지만 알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더 이것을 좀 생각해 보면은 평등에 대해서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데, 5달란트를 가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5달란트이지만 이것을 재생산의 원리로 접근을 하면은 이 5달란트는 금방 시간이 지나서 10달란트가 되죠. 그럼 이제 똑같아요. 10달란트 가진 사람이랑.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은 그 재생산의 원리를 통해서 자신의 것을 이제 확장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오징어 게임이 그 달란트 게임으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 원리가 적용이 될 것 같은데, 다시금 456억을 가지고 땅 따먹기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오징어 게임이 달란트 게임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1라운드 1라운드 지날수록 456억이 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땅 따먹기가 아니고 배가 된다고. 그래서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2라운드가 지나면은 1라운드가 지나면은 612억이 되고요. 그리고 2라운드가 지나면은 1824억. 머리가 아프네요. 3라운드가 지나면은 3648억. 그리고 4라운드가 끝나면은 7296억. 5라운드가 끝나면은 조 단위로 갑니다. 네, 1조 4592억. 6라운드를 지나면은 2조 9184억. 거의 3조가 돼요. 그러면은 어때요? 이 456억을 가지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재생산하는 이 달란트 게임의 원리를 붙들면은 456억이 6라운드가 끝나면 3조가 돼서 이 3조를 456명이 가지고 이제 집에 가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약육강식이 아닌, 약육강식, 내가 저 사람을 짓밟아야지 이것을 취한다라는 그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재생산의 원리를 가지고 내가 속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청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한 곳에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속한 학교와 또 직장에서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삶에서도 내가 약육강식 혹은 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어떤 열심을 뛰어넘어서 나를 통해서 재생산되는 그런 은혜를 사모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떤 공동체나 혹은 기업이나 혹은 어떤 모임 가운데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면은 이 재생산하는 원리를 붙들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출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님께서는 그 분당우리교회 2만 명 성도가 모였을 때 1만 명 파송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기존 성도 2만 명 있는데 사실 목사님께서 보시니까 2만 명 중에 이제 예수님을 모르다가 교회 오신 분들도 계신데 상당수가 이제 믿는 다른 교회를 다니시다가 분당우리 교회가 좋아서 오신 분들이 많은 것을 보시고 이것을 우리가 어떤 다른 교인들을 이제 모아오는 그런 사역이 아니라 이렇게 파송하고 그 파송한 교회에서 재생산하는 그러한 일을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1만 운동, 1만 파송 운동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교회가 흩어져서 더욱 부흥하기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어떤 원리입니까? 오징어 게임의 원리가 아니고 달란트 게임의 원리예요. 그래서 이 가치를 붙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징어 게임과 반대되는 달란트 게임의 원리 첫 번째는요, 남의 것을 빼앗는 가치가 아닌 함께 재생산의 가치를 붙들자라는 첫 번째 원리였고요. 오징어 게임과 반대되는 달란트 게임의 원리 두 번째는 바로 내 것에 집중하라입니다. 누구 것에 집중해요? 내 것에 집중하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론 환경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솔직하게 우리의 삶을 보면은 환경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안에 있는 잠재력입니다. 제가 너무 세상을 모르고 하는 이야기예요. 저는 근데 확신하기를 여러분들 안에 있는 잠재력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명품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굳이 좀 억지스럽게 오늘 본문 말씀이랑 연결하여도 하나님께서 모든 청년 성도들에게 최소 한 달란트 이상의 어떤 은사와 능력과 삶의 축복들을 주셨는데 한 달란트 얼마라고요? <laughs> 7억이라고. 네, 그러면은 우리들 모두에게 최소 7억에서 많게는 35억짜리의 이 명품된 가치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잠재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교회 학교 사역을 오랫동안 하고 또 주변에서 청년들을 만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좀 깨닫게 하셨는데, 소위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든 못하는 학생이든 집에 소위 돈이 많든 적든 건강하든 아니면 골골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청년들 또 모든 청소년들에게 special one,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그 무언가, 어떤 능력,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누가 잘 되나 봤더니 모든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최소 한 달란트 이상의 능력과 은혜를 주셨는데 누가 잘 되는가 봤더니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special one을 발견하고 사랑하고 그것에 집중하여서 최선을 다하는 청년들이 결국 잘 되더라고요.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등부 그 전도사 시절에 습관처럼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실명을 거론하기는 힘든데 중학교 때 그 전교 1등을 하는 이렇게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전교 1등 하는 친구가 많았어서 추측을 안 하셔도 되는데 영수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영수라는 친구가 하루는 그 기말고사에서 100점을 맞아 올백을 맞아왔어요. 그냥 뭐 이제 한 과목에서 100점 맞은 게 아니고 그 전체의 올백을 맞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영수에게는 막 엄청 수고했다고 막 격려하고 칭찬하면서 그 영수를 제외한 나머지 친구들에게는 무엇이라고 말했냐면은, 야, 영수가 올백을 맞았는데 그런데 사실 여러분 모두에게는 영수보다 7배 잘하는 그 무언가가 한 가지씩은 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그것을 발견하는 싸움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영수 진짜 잘하더라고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노래까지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영수보다 완전수인 7배나 잘하는 그 무언가가 한 가지씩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에요? 상대적으로 좀 비교되는 거에서 막 눌려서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남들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 탁월한 special one이 무엇인가, 네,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에 감사하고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인데 이것이 오징어 게임을 달란트 게임으로 바꾸는 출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탄 마귀 어떻게 우리를 유혹합니까? 어떻게 유혹해요? 나에게 주신 그 special one을 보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비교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절망하게 해요. 그런데 이 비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하는 태도는 누구의 태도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문제는요, 상대적으로 적은 한 달란트를 받았다는 것에 있지 않고 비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했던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설교 초반에 읽었던 것처럼 비교, 원망, 불평, 절망이 우리를 더 깊은 절망으로 끌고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영화 미나리에 출연하셔가지고 그 오스카 여우조연상을 받으신 그 윤여정 그 선생님이 계십니다. 저도 굉장히 팬인데 수상 소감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딱 수상을 하시고 나서 막 외국의 막 할리우드에 진짜 쟁쟁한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 앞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쟁쟁한 후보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경쟁자이거나 그 경쟁에서 제가 이겼다기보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여러분들의 작품에서 최고의 special one인 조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저는 이 미나리에서 special one한 최고의 조연인데 조금 운이 좋아서 상을 탔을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이렇게 감동이 되죠. 근데 그 윤여정님의 그 젊은 시절도 사실 동일한 어떤 이제 맥락으로 이렇게 사셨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혼을 하시고 나서 그 아이 둘을 혼자 막 키우시는데 너무 막 힘든 삶을 사셨대요. 그런데 그 가운데 자신이 붙들었던 한 가지는 상황 가운데 이렇게 절망하거나 혹은 압사되지 않고 어떤 역할이 들어오는 것을 진짜 닥치는 대로 하셨다고 합니다. 뭐 조연이 들어오든 단역이 들어오든 엑스트라가 들어오든 들어오는 작품은 닥치는 대로 하셨대요. 그랬더니 그것이 하나하나 쌓여서 인정받게 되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여서 비교하지 않고 묵묵히 길을 걷게 되니까 결국 이런 상도 받게 되었다라고 진짜 막 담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청년의 때를 보내고 있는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누구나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어마어마한 1에서 5까지의 달란트를 비교, 원망, 불평하지 않고 그것에 완전히 몰입되어서 그것에 집중하고 그것에 감사하고 그것에 우리의 시간과 마음을 드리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이 작은 달란트가 더 이상 작은 달란트가 아닙니다. 시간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처음에는 작은 달란트였는데 배가 되고 배가 되고 큰 달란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주신 special one은 무엇인가, 이것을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또 기쁨으로 영접하시고 그것 가운데 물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압박하는데 어떻게 압박합니까? 경쟁에 경쟁을 하게 되고 또 그 경쟁에 압사되어서 서로를 이기고 짓밟는 삶을 살게 합니다. 또 최소한 그러한 가치관을 우리에게 심겨주면서 낙담케 합니다. 물론 이렇게 힘들지만요. 이렇게 실제 삶에서는 쉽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붙들린 청년 성도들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에요. 경쟁해서 빼앗는 가치관에서 눈을 돌려서 재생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고요. 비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케 하는 사단의 음성으로부터 귀를 닫고 담담히 내가 가진 것에 전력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감사히 여기고 내가 가진 것에 물을 주고 내가 가진 것을 향하여서 정말 심장을 쏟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시작은 미약할 수 있습니다. 누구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다를 수 있지만 말씀드렸죠. 배가 되는 순간 이제 출발선이 달라져요. 배가 되는 순간 세상이 이야기하는 어떤 환경과 상황과 이런 것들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이 오징어 게임이 우리에게 낙심을 주지만 이 재미와 더불어서 낙심에 매몰되지 않고 내가 붙들 것은 무엇이다? 달란트의 원리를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붙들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한다. 이 믿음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세상의 각박함과 또 어려운 경쟁 가운데 수고하고 애쓰는 청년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우리는 세상의 원리에 따라 치열하게 경쟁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재생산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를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남을 위하여서 쓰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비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서 아버지 그것을 배가시키며 주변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